믿음의 선한 싸움과 달려갈 길.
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.
촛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.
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.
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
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.
믿음의 경주는 좁고 험한 길이다.
좁은 문으로 들어가라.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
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.
믿음의 길은 수 많은 장애물과 유혹, 핍박과 어려움들이 놓여있다. 예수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십자가를 지고 달려가는 믿음의 경주자이다. 그러나 우리가 가는 길은 예수님께서 앞서가신 승리의 길이기에 반드시 견딜 수 있는 승리의 길인 것이다.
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. 세상에서는너희가환난을당하나담대하라내가세상을이기었노라.
믿음의 경주는 평생을 달려가야 하는 마라톤과 같다. 장애물에 주저앉지 않고 믿음의 경주에서 완주하여 승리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되시기 소망합니다.